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 이야기입니다. 삼성을 따라가면 망하지 않는다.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산 탕정에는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차가 예정이 되어 있고 그 앞 탕정지구는 부동산의 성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탕정지구 내에 지식산업센터가 새롭게 들어선다고 하는데요. 바로 아산 탕정 플렉스온입니다. 다양한 세제 혜택 및 금융지원, 사업자에 관계없이 입주가 가능하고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며 무제한 권리 의무 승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법인세, 취득세, 재산세 감면과 대출이 최대 80%까지 가능하며 13조 이상의 삼성의 대규모 투자로 개발 계획과 특혜, 소액 투자로 향후 시세 차익까지 누릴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지는 충남 아산시 탕정면 용두리 696번지 1원이며 아산 탕정지구 내 5-6블럭에 위치해 있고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10층으로 지식산업센터 642실과 근린생활시설 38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층별 구성을 보게 된다면 지하 1층과 지상 1층은 근린생활시설, 1층에서부터 4층은 제조용 공장, 5층에서부터 6층은 섹션 오피스, 7층에서부터 10층은 라이브 오피스로 되어 있고 door to door 방식과 드라이브인 시스템, 높은 층고로 개방감 있는 업무 공간과 지하 공용 창고, 휴게 공간 또한 조성이 되어 쾌적한 근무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광역도를 보게 된다면 아산 탕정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차가 예정되어 있는 곳 바로 앞에 위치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세종 평택로인 43번 국도와 21번 국도, 39번 국도가 인접해 있으며 이 세 가지 국도는 고속화도로처럼 빠르게 차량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당진 천안간 고속도로가 현재 공사 중에 있고 그중 탕정 IC가 인접해 있어 교통의 호재라 할 수 있으며 KTX와 SRT를 이용할 수 있는 천안 아산역이 약 4.7km, 장항선 탕정역이 3km, 배방역이 2km 내에 위치해 있어 전철의 이용이 편리하며 차량과 전철을 이용해서 충남 주요 도시 및 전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뿐만이 아닌 사업지 인근에는 많은 산업단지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산업단지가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며 추가적으로 조성 중인 산업단지가 아산에 4군데 예정이 되어 있고, 사업지 인근 산업단지를 합하면 약 756만 평 규모로 24개의 산업단지가 있으며 그 업체 수는 약 860여 개, 종사자 수는 약 7만 2천여 명이 근무를 하고 있어 풍부한 배후 수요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개발 호재로는 충남 아산 음봉면과 탕정면 일원에 약 350만 평 규모로 아산 탕정 2지구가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사업이 본격화될 예정인데요. 첨단 산업 중심생활권과 가족 단위 중심생활권, 청년 중심대학 R&D 연계생활권으로 조성이 될 예정이라 아산 탕정 플렉스온의 미래가치는 더욱 높아만 갈 것입니다. 풍부한 개발 호재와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아산 탕정 플렉스온 지식산업센터는 현재 모델하우스를 운영 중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방문 예약 및 기타 상담 문의는 1688-8150으로 전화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